관악산 공원 도착! 가봅시다. 추울 줄 알았는데 너무 덥다. 첫 번째 갈림길이 나왔습니다. 연주대 삼성산. 저희는 왼쪽. 시작부터 막걸리 드시는데? 물인가? 산이라 다 막걸리처럼 보이는 건가? <laughs> 발목 삐기 딱 좋은 길이구나. 아, 훨씬 낫다. 상쾌해졌어. 1시간이면 정상에 오른다더니 1시간 된 것 같은데? 몇 시야? 30분밖에 안 됐네? 큰일 났다. 나 한라산 어떻게 올라갔어? 약간 정신 나갔나 봐 그때. 무슨 첫 산을 한라산을 왔대? 여긴가? 밥 먹는데? <laughs> 배고파. 맛있어? 한 입만 먹자. 하는 거 멋있지 않아? 이렇게 멋있지? 와일드. 야생. 너무 힘든데 이거 어떻게 올라가? 가자. 암벽 타고 갈 수 있을까? 연주대 락! 가자, 락으로. 대박. 대박. 이것 봐요. 완전. 와, 대박.
관악산 왔으면 바위는 타줘야지. 악산이니까 악산. 이런 데가 더 재밌다. 짠. 여기 암벽길은 이제 끝난 것 같아요. 아, 진짜 다 왔다. 라면 먹을 수 있겠다. 라면, 라면. 다 왔어요. 대박. 부지런히 내려가자. 내려막길밖에 없으니까. 내려막길?
내려막길.
으짜. 으쌰. 뭐야, 우리 이렇게 왔어? <laughs> 왜 처음 보는 길 같아? 뭐야? 이 길로 왔다고 우리가? 우리 일로 왔어? 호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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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이. 진짜 재밌는 길이다. 내려갈 때가 제일 좋아.
그 정상에 위치해서 내려올 때가 꼭 좋아야 된다.
응. 반짝반짝하는 거 봐. 너무 예뻐. 진짜 다 왔다. 예. 다 왔다, 다 왔다, 다 왔다, 다 왔다, 다 왔다, 다 왔다. 끝. 관악산 공원 하산 완료.
뭐 없을 것 같은데. 물어볼까? 어머니, 혹시 아이스크림은 없죠? 그쵸? 죄송합니다.
편의점 가서.
어? 어디요? 헉! 오, 감사합니다.
아, 저기.
<laughs> CU가 있었네. 난 내려놔.